나는 참고로 섬광탄 하나밖에 없어.
나 술탄 하나 있어. 하나 뛴다, 능선 바깥에. 두 명, 정면, 백사십오 방향.
보이는 거리면 잡아. 내 오른쪽에 하나 왔어. 킬 됐어 됐어. 오케이, 잡았어. 나이스.
백사십삼 핑에 내. 킬딸, 킬딸 당했다. 어디지?
야자수에 하나 있는 거 확인.
킬딸 당했거든? 뒤에 있어, 뒤에.
오케이.
하나 능선 위에 있어, 하나.
능선 위에 있고 야자수에도 하나 있어.
어, 걔네 끝이야, 라스트. 일 대, 이 대 일 대 일이거든?
이 대일.
배 기다려. 아, 이 대 일이구나, 이제. 어디 죽었냐? 야자수 죽었냐? 야자수
모르겠어. 그걸 몰라. 그걸 몰라. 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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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
야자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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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자수. 어, 라스트 바위. 바위 확인, 확인, 앞에 확인.
쏴 쏴 쏴 쏴 우월아. 샷 나이스!
한 대, 한 대. 나이스.
치킨! 나이스! 아, 우리 여기 완전 잘 먹었다. 아, 나이스.
아, 킬딸, 킬딸 두, 두 명이나 당했네, 씨.
야.